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금요일 하면은 이 상하이 컨테이너선 운임지수 에스씨에프아이가 발표되죠. 이게 일 년간 추이를 보여주는데 작년 이맘때쯤 일 년 전에는 구백이십오였는데 오늘 삼천육백십삼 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연초에 거의 뭐 이천팔백까지 갔을 때 이게 뭐 컨테이너선이 뭐 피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려올 거다. 그래서 실제로 좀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리고 뭐 전문가들은 또 한 이 정도로 내려올 거다 예측을 했는데 뭐 수에즈 운하고 뭐 여러 가지 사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지속 가능하냐, 아직도 뭐 회의감이 많은데 그래도 운임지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신문 보니까 컨테이너선 운임 이제 사 주 연속 상승해서 삼천육백십삼을 기록했다. 그래서 지난주보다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다. 특히 아시아에서, 어, 미국 동해안 쪽으로 가는 노선 운임이 팔백사십이 달러나 뛰면서 그 사십 피트, 그 사십 피트 컨테이너가 팔천사백칠십오 달러로 집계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아에서 미국 서해안으로 가는 노선 운임도 사천팔백이십육 달러, 뭐 둘 다 십일 퍼센트, 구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답니다. 아시아에서 유럽 가는 노선은 오천팔백팔십칠 달러랍니다. 이 신문에서 뭐 또 재미난 거는 왜 이런가 운임 강세를 부채질하고 있는 게 중국의 선전시에 있는 옌텐항이 코로나 확진자가 늘면서 수출 컨테이너 반입을 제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저, 어, 팬오션 주주들 분들은 벌크선 운임을 봐야 되죠. 비디아이는 계속 칠 일 연속 하락하면서 이천사백칠십일을 기록했답니다. 자, 영국의 그 해운 리서치 기관인 클락슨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 백 년이 넘은 회사인데 이 회사가 예측하기에는 물동량 증가가 올해 오 점 구 퍼센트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컨테이너 물동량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도에는 한 삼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좋게 보고 있어요. 물동량 증가를. 자, 클락슨 리서치 어떤 데인가 이렇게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뭐 아주 뭐 자기네들이 최고다라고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여-, 이 리서치 부분, 여기가 또 뭐 해운 사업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리서치도 제공하는 이런 데 같습니다.
또 이 클락슨에서 하는 얘기는 이게 컨테이너 발주량을 보십시오. 회색선을. 이게 뭐 십일 년, 뭐 십삼 년, 십오 년에는 발주량이 엄청났죠. 근데 이게 쭉 내려와 가지고 발주를 안 했어요. 작년에도 그렇고. 그러다 올해 이제 컨테이너 운임이 폭등을 하니까 지금 발주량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발주를 했다고 해서 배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죠. 이 배들은 이십삼 년도나 돼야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컨테이너선 공급 부족, 그러니까 컨테이너선 인도량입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부를까요? 무슨, 어, 이 색깔 이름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 아무튼 이십삼 년에 돼야 나오기 때문에 컨테이너선 공급 부족이 계속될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클락슨에서, 어, 좋게 보고 있는 이유는, 컨테이너 운임을 좋게 보고 있는 이유는 미국 재고율이 급락했다. 그래서 restocking, 다시 재고를 채워 넣어야 된다. 재고를 채워 넣는다는 건 뭐예요? 물동량이 증가한다는 거죠. 지금 이십 년 작년 코로나 이때 그, 음, 하반기에 재고율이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근데 그게 최근에 다시 또 바닥을 쳤다. 재고가 바닥쳤다는 게 물건이 많이 팔려서 그렇겠죠. 뭐 재고를 불태웠을 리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다시 이걸 채워 넣으려 그러면은 물동량이 증가해야 된다. 이런 논리를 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HMM 주가 그래프인데, 어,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뭐 저도 HMM 지금 이게 한 거의 한 스물여섯 번째, 스물일곱 번째 유튜브 동상, 동영상 올리는 건데, 뭐 어떤 댓글 보니까 그래, 그래서 당신은 팔 거냐 말 거냐 그럴 때마다 제가 했던 말씀은 이 이십일선이 뚫리면은 팔겠다 라고 말했는데 이십일선이 오늘 뚫렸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근데 제가 이, 이걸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월요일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HMM 하면은 이제 공매도죠. 뭐 신문마다 HMM 공매도 공매도 하는데 공매도 양은 엄청나게 높습니다. 하지만 전체 거래량에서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중은 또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좀, 어, 안 좋은 소식은 그 대차거래 잔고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주식을 빌렸다는 얘기죠. HMM 주식을. 결국은 공매도 세력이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어, HMM 주식을 이렇게 빌려놓고 있고 아직, 어, 상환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어, 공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공매도가 시작된 오월 삼일부터 유월 사일 그 한 달간의 공매도량으로 봤을 때 사 위에 랭크된 게 HMM이에요. 그동안 거래량이 한 삼억 오천만 주 거래됐는데 천삼백, 천사백만 주가 공매도였어요. 그래서 매매 비중은 삼 점 팔육 퍼센트요. 일단 매매 비중으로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총 거래량 중에서 공매도가 차지한 량, 매매 비중으로 순위를 매기면 HMM은 없어요. 근데 또 이거가 의미가 없다는 분들도 있죠. 왜냐하면 거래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이런 데들은. 한국기업평가는 그 한 달 동안 거래량이 십삼만 주 됐는데 그중에 이만 사천 주가 공매도 됐으니 십칠 점 육육 퍼센트가 나오지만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공매도량으로 봐야 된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죠. 최근에 이제 개인들이 많이 삽니다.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고, 그다음 기관도 팔고 있고. 이 개인들이 많이 산다는 게 이제 그렇게 좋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개인들은 이 호가를 막 올려가면서 사지를 않아요. 외국이나 기관들은 어떻게 이제 그 사겠다는 마음이 정해지면은 그 매수 호가를 막 올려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사는 경향이 있는데, 개인들이 사는 것들은 그렇게 적극적으로 가격을 올리면서 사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수급, 뭐죠? 음, 이렇게 사는 것들은 그렇게 외국인이 기관이 사는 것보다 가격을 끌어올리지 못한다, 이렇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오랜만에 HMM을 다뤄봤고요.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유익하게 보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